저희 그 볼트라인 이력을 말씀드리면은 2006년도에 차량 전장 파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량 전장, 하드웨어, 소프트, 그다음에 알고리즘을 개발을 해왔었죠. 대표이사 저 본인은 그때부터 무선항공 쪽 솔루션을 계속 개발을 해왔었고요. 그다음에 2019년도에 UAM multirotor 스카이나를 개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되네요. 제가 지금 발표할 이 내용들은 기술적인 내용이다 보니 좀 지루하신 감이 좀 있을 거예요. 제가 좀 간략하게 짧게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동영상 두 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우연 비행장입니다. 사람 태우고 비행했습니다. 나주 죽산보 비행장에서 비행 테스트를 했습니다. 로우 패스를 하고 있습니다. 착륙을 하기 위해 어프로치를 하고 있습니다. 정지 비행 상태입니다. 밑에 차가 지나가지 않다면은 사진으로 오해하신 분들이 있더군요. 지면풍에 흔들리지 않고 착륙을 합니다. 저 사람이 접니다.
자, 다음 비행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고정익형 tiltrotor eVTOL 축소형 기체입니다. 지금 multicopter 모드에서 고정익 모드로 변환됐습니다. 돌아올 때는 고정익 모드에서 multicopter 모드로 변환될 겁니다. 이때 잘 보셔야 할 게 소리를 들으셔야 됩니다. 소리가 갑자기 크게 변한다면 multicopter 모드로 변환된 겁니다. 지금은 고정익 비행 모드 상태의 크루즈 비행, 순항 비행이라고 하죠. 지금 어프로치를 잡고 들어오고 있는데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소리가 갑자기 커질 때 그때 트랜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금입니다. 가장 중요한 알고리즘은 트랜스 과정에서 기체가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고도도 잃지 말아야 되고. 자, 제가 이제 기술적인 걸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1번은 이제 비행체 디자인, 기내 통전 시스템, 저희 그 버전 2 스카일락 디자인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주어진다면은 BMS, PMS, 하이브리드 동력원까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대표적인 그 디자인을 제가 소개를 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multicopter형이고 prop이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네. 아래 같은 경우는 quad rotor 타입으로 multicopter형이죠. 네. quad rotor라는 것은 네 군데의 4축에 위아래 8개가 달려있다는 뜻이죠. 얘 같은 경우는 무슨 타입이라고 말하기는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multirotor 타입이라고 했고요. 반대로 얘 같은 경우는 고정익형 eVTOL 타입이죠. 자, tiltroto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같은 경우도 고정익형 eVTOL 타입인데 크루즈 추진 타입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eVTOL이라는 게 유리한 점이 메커니즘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시청에서 여의도를 비행을 한다. 그럼 거리가 짧거든요. 그러면 고정익형 eVTOL 같은 경우는 아마 천이하는 과정에 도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시청에서 여의도를 비행하는 경우에는 아마 이런 multi-rotor 타입이 더 유리할 거고, 이런 경우는 이제 인천공항 이상의 거리 되는 게 유리하겠죠. 물론 이제 시청에서 여의도까지 비행 노선이 잡힐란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추진체 분리가 유리하다. 순항 추진체는 기속을 위해 직경을 줄이고 피치각을 up을 시켜야 된다. 자, 이 경우는 뭐냐면은 제가 지금 드리는 설명은요, <clears throat> 해외에 있는 어떤 기술 동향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연구하고 경험했던 것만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 tiltrotor 타입 같은 경우는 수직 상승 추진체하고 수평 순항 비행의 그 추진체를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따로 분리가 되어 있죠. 그 분리가 된 쪽이 유리한 게 뭐냐면은 일단은 수직 비행에서는, 상승 비행에서는 피치각이 작아야 됩니다. 피치각이 작으면 직경이 커지겠죠. 아니, 순항 비행에서는 또 반대입니다. 피치각이 커야 됩니다. 크기 때문에 직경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그걸 겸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수직 상승할 때는 FC가 괴로워합니다. 수평 비행을 할 때는 기속이 안 나와요. 기속이 안 나온다는 것은 실속에 빠질 위험이 더 크다는 거죠.
피치각이라는 게 프로펠러 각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전진 피치 각도입니다. 예. 상승을 보면 상승 속도가 나오고, 크루즈 추진 타입은 따로 분리가 지금 되어 있어요. 이런 경우가 좀 더 안전하죠. 예. 저는 이쪽에 좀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입면적을 줄여야 됩니다. 고정익형 eVTOL이다 해서 날개를 크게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날개가 가급적 줄여야 됩니다. 비행기의 날개는 활주로에서 이착륙을 하기 위해서 날개가 큰 겁니다. 실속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하지만은 이 비행기가 순항을 할 때는 달려있는 날개는 항력으로 변합니다. 에너지 효율에 도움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VTOL 같은 경우는 수직비행 이착륙에 기능이 따로 있어요. 날개가 클 필요가 없는 거죠. 순항비행에 도움을 줘야 되고, 그래서 날개를 줄여줘야 되고, 날개가 줄어든 만큼 이착륙할 때 바람 저항이 적어집니다. 그런 이점이 좀 있죠.
자, 이 eVTOL의 주요 통제 시스템을 이게 제가 직접 작성한 겁니다. 어떤 자료가 없기 때문에. 자, 객체 회피를 할 수 있는 센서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자, 항공기들 간의 관제를 할 수 있는 ADS-B의 장치가 있어야 할 것 같고, 자, GPS 1, 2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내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FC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에 변속기, 모터를 작동시킬 수 있는 변속기가 있어야 돼요. 축이 여러 개면은 이게 그만큼 늘어나겠죠. 물론 tiltrotor를 작동시키면 액추에이터가 있어야 돼요. 미션 컴퓨터는 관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어떤 데이터를 전송해서 FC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고요. 자, 라이다나 optical flow 같은 바닥을 읽거나 바닥의 흐름을 고도를 측정할 수 있는 그 장치가 필요하고, BMS power management 장치가 또 가장 중요하죠. 비행 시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거나 관리할 수 있는 모듈이니까요. 이게 이제 그 가벼운 메커니즘에 비해 이제 하드웨어에 있습니다. 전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그 비중이 좀 크죠. 예. 자, 이 부분에서 제가 설명드릴 것은 FC하고 그 GPS, 시간이 주어진다면 BMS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기체에 적용된 FC입니다. 중앙 MCU가 INS ABC의 센서를 읽어와서 2대1 알고리즘으로 골라받기를 합니다. 안전 때문에 그러죠. 안전 때문에. 저 이유는 뭐냐? 그럼 어떻게 2대1이냐? 세 개 중에 하나를 배제하는 방식입니다. 두 개의 손을 들어주고 그 중에 하나의 우선순위가 높은 것을 가져다 쓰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변속기 쪽으로 전달을 해주고 기체 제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구조의 삼중합 모듈 triple redundancy라고 흔히들 부릅니다. 네, 물론 데이터를 logging할 수가 있어야겠죠. 블랙박스처럼. 자, FC 얘기는 방금 끝났고 측위 기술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측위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안전 때문에도 그렇고. 자, 측위 기술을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고정밀 위치 정보 보정 기술이 지상 단자의 고정계수로부터 수신된 기준국 데이터를 정밀급 측위 데이터로 연산해 FC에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이 그림 그대로입니다. 이 부분, 보정 이 부분이 지상국으로부터 보정 정보를 에어를 통해 기체에 전달하면 기체 속에 있는 연산 모듈이 연산을 해서 고정밀 센티미터급, 저희는 센티미터급이 잘 나올 때 10cm 이하의 오차율이 나옵니다. 예, 괜찮습니다. 저희가 그 비행을 시연할 때는 MBC의 보정정보 서비스를 사용했어요. 예, 안정된 비행을 동영상으로 보셨을 겁니다.
자, 고정밀, 방금 말씀드린 고정밀 GNS가 두 개일 때, 이때는 뭐냐? 기수 방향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수 방향이 UAM의 핵심 알고리즘입니다. 네, 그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철조물로 건설된 vertiport는 지자기 센서를 왜곡시킨다. 이 지자기 센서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자동 비행에서 자동 장치의 가장 중요한 겁니다. 기수 방향을 알아야 돼요. 자, 아니 내 내비게이션은 기수 방향, 차를 그 앞으로 기수 방향 알고 잘 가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궤적을 따라서 기수 방향을 알았던 거고, 자동 비행 장치는 시작 전에 기수 방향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 이제 컴파스 모드를 많이 사용을 하죠. 네. 아마 내비게이션을 작동을 시키고 목적지를 향해 출발했는데 10m도 못 가서 유턴하세요. 이게 기수 방향을 몰랐던 결과물입니다. 에러죠. 자동 비행 장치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예, 큰일 나겠죠. 근데 vertiport가 건물 위에 주로 있거든요. 공항에도 있고. 근데 얘는 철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철조물로 되어 있는데 컴파스는 당연히 왜곡이 됩니다. 물론 잘 캘리를 하고 세팅을 했을 때는 활주로의 vertiport는 관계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철조물로 구조된 이 vertiport는 지자기 센서를 왜곡시켜버립니다. 그럼 이 경우는 사고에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자, 컴파스 에러가 안 되고 캘리 행위는 불가능하고, 그러다 보니 해당 문제의 솔루션이 시급했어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이 알고리즘을 우리가 개발하기 전에는 수식으로 계산해서 컴파스 값을 그때그때 캘리를 했습니다. 매우 불편한 방식이죠. 하지만 비행은 해야 되니까 수식으로 저희가 그때그때마다 세팅을 했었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시급하다 보니 이제 고민을 하게 된 거죠. 자, 정밀급 GPS 두 개로 가능할 것 같은데, 저 10cm 이 정도니까 40cm만 떨어뜨려놔도 두 놈들이 어느 놈이 앞에 있는 정밀급 좌표 데이터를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걸 방위각으로 추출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방위각 추출해서 드론이 사용하게 되면 송전탑 근처 가도 추락을 않습니다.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GPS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vertiport에서는 dual GPS로 인해서 그 기수 방향을 추출하는 이 핵심 알고리즘이 가장 UAM에 필요한 알고리즘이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고정 베이스, 이제 고정 베이스는 지상 관제입니다. 자, 이 GCS는 이제 Ground Control System이라고 하는데 이 녀석이 미션 컴퓨터로 에어로 날려줍니다. 그러면 이 미션 컴퓨터는 보정 정보를 연산 처리 모듈에 주입을 시켜주고, 연산 처리 모듈은 FCL, FC는 flight controller, heading 값, 자, 좌표값 플러스 heading 값을 지어주고, FC는 이걸 컴파스 값 기수 방향으로 알고 정상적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예, 아까 동영상에 보셨던 게 이 알고리즘이 적용이 됐던 겁니다. 자, 이건 저희가 지금 현재 개발 중인 스카일라 버전 2입니다. 사실은 이걸 개발할 때 이 prop을 좀 위로 올릴까 여러 가지 고민했는데 가장 이 안정된 비행은 센터에 추력선이 있는 게, 추력선이 센터에 있는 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예. 근데 위로 올리려고 디자인을 잡았더니 모양이 이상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판매 기체가 아니란 말이죠. 저희 그 테스트 기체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올리려다가 다시 내렸습니다. 올렸더니 어떤 모양이 나왔냐면은 그 나무의 씨앗, 쭈꾸미를 거꾸로 뒤집은 모양이 나왔어요. 예, 되게 안 좋았어요. 자, 이 개발 목표는 quad auto 타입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자, 최대 이륙 중량은 300kg, 기체 자중은 150kg 이하로 지금 맞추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아직 법령이 안전성 인증에 대한 법령이 얘가 정확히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드론의 법령을 일단은 따른 겁니다. 150kg 이하. 예, 그래서 우리는 아직 1인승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추력 마진은 50kg 이상을 남겨놔야 됩니다. 예, 그래야 안전된 돌풍에 문제가 안 생기죠. 그리고 이제 이 디자인을 지금 보시는데 현재 이제 개발 상황이 최근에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만은 일단 현재 개발된 사진을 보면 지금 이거 경량화하기 위해서 파이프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이걸 모노코크 구조로 만들려고 했더니 무게가 더 나가더라고요. 그 경량 파이프. 자, 즉 얘기하면은 저희 이거 오프로드 buggy car 같은 이제 어떤 그런 컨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Quad auto 타입은 동축 반전, 동축 반전이라는 할 수 없어요. 축이 다르기 때문에. 자, 하지만 동축 반전으로 이해하시면 할 겁니다. 이건 저희가 지금 한 6월까지 비행을 끝내려고 지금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R&D 자금으로 개발하는 게 아니라 저희 회사 사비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R&D 자금 가서 개발하면 참 좋은데, 예, 그건 희망사항이고. 다음은 이제 배터리 management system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동력원과 파워 장치의 구조. 자, 배터리 셀이 직렬로 쫙 연결이 돼요. 또 옆에 또 한 팩이 직렬로 연결이 돼요. 그 녀석을 BMS가 관장을 합니다. balancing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master BMS가 이 balancing 한 놈을 통제를 하는 거죠. 예. 자, 이런 구조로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PMS가 있습니다. 이 PMS는 외부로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자, 오른쪽에 이 부분이 없으면은 그냥 배터리 타입. 물론 차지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오른쪽에 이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자, 이 부분은 뭐냐? 수소 전지 또는 하이브리드 엔진 발전기를 이용해요. 이 하이브리드 엔진 발전기나 수소전지에서 발전된 전기가 regulator를 통해서 로드로 기체를 동력을 작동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남는 것은 다시 배터리로 보내줍니다. 충전을 해야 돼요. 네, 그런 구조로 이루어졌어요. 대개가 그래요. 우리가 이걸 많이 좀 개발을 했어요. 자, 그 하이브리드 동력 장치는 이거 뭐 중국산인데 이 엔진이에요, 엔진. 예, 이게 이제 내연기관인데 이게 도심형 UAM에는 맞지가 않죠. 소리가 되게 시끄러워요. RPM을 갖다 최대로 쓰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작은 거, 드론요. 자, 하이브리드 기술, 저 처음에 이것 때문에 처음에 나왔을 때 고민 많이 했어요. 야, 어떻게 발전기를 저렇게 가볍게 만들 수 있을까? 연구를 많이 했죠. 자, 보니까 로터 코일이 영구자석으로 대체가 됐어요. 지금 가정용에 쓰거나 공장에서 쓰는 발전기를 드론에 옮길 수가 없습니다. 뭐 엄청 무거워가지고. 대체가 됐어요. 그 다음 stator core가 사라졌어요. 지금 철심이 사라졌다. 철심이. 이 철심에다가 권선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철심이 사라지고 가볍게 하기 위해서 에폭시에다 그냥 권선을 하더라고요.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가볍게 잘 만들 수가 있을까 하고 계속 연구를 했는데 이게 풍력 발전기에서 나온 기술입니다. 물론 이제 정전기를 제어하는 하드 유닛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발전기가 있고요. 또 엔진 스피드를 부하전류를 감지해서 MCU는 단속도 하고 엔진 RPM도 올리고 해서 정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자, 이건 이제 저희가 자사가 개발했던 FC, 예, 이제 국산 FC라고 하는데, 저희 제품 명칭은 뭐 M7, 뭐 이렇게 해서 현재 저희 협력 업체들에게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이제 MBC를 통해서 공급 중인 제품입니다. RTK 수신 단말기, 또 RTK 수신 단말기 여러 형태의 지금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많은 형태의 제품을 개발을 했었죠. 이건 차량용, 자율주행 차량용. 이거 같은 터널 들어 지하 주차장에 들어도 좌표가 나옵니다. 현재 신제품이고. 자, 여기 보면은 액화수소 드론용 power management system. 저희는 이걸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power management의 그런 알고리즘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좀 복잡한 게 탱크의 압력도 읽어야 돼요.
자, 저희 보유 기술인데 이것은 시간이 주어진 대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